후보자는 입만 열면 거짓말 하시는데 결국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대요, 장남이?
의원님, 그래서 지금 설명드립니다.
아니, 장남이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다고 합니까?
그래서 어제 저희가 사실관계를 예, 말씀드립니다.
답을 하세요, 답을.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의원님.
아니, 무슨 전형으로 입학했냐니까요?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입학해 지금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자, 사회기여자 전형으로 입학한 거 맞습니까?
네. 네.
국위선양자로 입학했습니까?
네, 그렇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자, 국위, 뭐 그렇다고 한다고요? 누가요? 아들이요?
아니요.
그렇다고 누가 합니까? 누가 답변 누가 들었어요?
아니, 서류를 냈을 때 저희가 무슨 서류를 냈는지는 지금 아니, 저기 의원님.
자, 보세요, 보세요. 자, 국위선양자, 국내외에서 활동하면서 학술, 문화, 예술, 과학기술, 산업, 체육 분야 등에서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상을 수상하였거나 업적을 내어 대한민국의 국위를 선양한 자 또는 그의 자녀 및 손자.
예.
집안에 누가 이렇게 국위선양했습니까?
어제 그래서 저희가 학교 측에 확인한 것은
누가 국위선양을 했냐니까요. 6명 중에 누구예요? 누가 국위선양했습니까?
의원님 설명을 좀 하게 해주십시오.
누가, 아니 그러니까 답변을 하시라니까요.
드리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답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아니, 6명 중에 누구예요?
거기에 보면 그 당시에 입학 서류는 존재하지 않는데 원칙이라는 것은 학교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누구냐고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설명합니다.
국위를 선양한 사람이 누구냐고요? 국위 선양자가.
국위선양이라는 것이 훈장을 받은 사람,
아니 위원장님, 저 보십시오. 국위 선양자가 누구냐고 묻느니 국위 선양자에 제가 지금 정의를 물어봅니까?
그러니까 말씀하고
국위 선양자가 누구냐고요?
자.